그것이 곧 진보이고 새로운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 바로 이런 것처럼.
안녕하세요, 인버스리입니다. 음, 오늘 재밌는 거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그, 이게 아이패드 투거든요. 음, 이천십일 년 그 정도 나왔고 육십사 기가짜리 뭐 이런 것들 한두 개씩 집에 있으실 것 같아요. 어, 뭐 액자로도 활용을 할 수도 있고 하지만 어쨌든 세월이 너무 많이 가서 음, 이제 활용도 가치가 좀 적죠. 뭐 전자 액자 정도로 쓸 수 있을 것 같고, 어째, 어쨌든 요것을 그 외장형 그 모니터로 개조하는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 육십사 기가짜리고 아직도 동작을 하긴 하는데, 어, 사실은 전자기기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들은 그냥 사실은 쌓이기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외장형 HDMI가 입력되는 요거를 분해하면 그 엘이디, 엘시디 액정이 나오고, 분해하기 위해서 가열한 다음에 그 이 부분에, 어, 본드가 된 부분을 분해해야 된다고 하고요. 그래서 가열을 하기 위해서 집에서 구할 수 있는 드라이기, 그 다음에, 어, 본드를 제거할 수 있는 라이터 기름, 그 다음에, 어, 면도칼 정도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할 수 있는 HDMI 컨버터와 네, 그, 저 에이브이, 어, 관련해서입니다. 관련 링크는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뭐 실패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뭐 안녕 하는 걸로 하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요게 어, 패널이네요. 보면 어, 이 정도로 일단은 음, 제거하겠습니다. 작동을 하는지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궁금하네요. 이게 잘 되는지. 여기 커넥터에서 해당 부분에 대해서 음, 어우, 테스트를 위해 준비를 마쳤습니다. 슈퍼 패미컴을 준비했고 슈퍼 마리오를 넣고, 요거는 HDMI 에이브이 컨버터로서 에이치디엠아이가 이렇게 해서 여기 그 에이디 보드로 들어오게 돼 있고요. 그 다음 아답터를 연결했고, 어, 여기 monitor를 한번 세워봤고요. 한번 고정하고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되네요. 선명하죠? 와, 신기하네요. 일단 성공이고, 사운드랑 이 주변에 어쨌든 그 선 정리들을 한번 하고 그것까지 한번 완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지만 그 패널에 원래 있던 아이패드의 어, 강화 유리를 전면에다 넣고 뒤에 패널 붙인 다음에 뭐 특별히 한 건 없습니다. 요 모서리에다가 전기 테이프를 붙여서 일단 고정했습니다. 액자 같은 것에다가 어 뭔가 고정을 하려는데 너무 무거워지고 투박해지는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 해보기로 했고요. 그래서 그 보호 필름이 대신에 원래 쓰던 강화 유리를 붙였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제가 글루건으로 이렇게 고정을 하려다 보니까 여기가 어 전도가 되는 물질이잖아요. 그래서 어 여기 있는 음 양면 찐득이로 이용해서 어 부착해서 어 monitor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한 사항은 없고요. 찐득이를 통해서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자, 오케이. 오, 이쪽을 가지고 해서 이렇게 하면 전기 될까? 이렇게 하죠. 좀 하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좀 잠깐만 이렇게 너무 미세해서 오늘은 아 여기 있어 이거 아니면 알겠어. 그럼
오케이. 야,
별론데?
좋죠? 가볍고 우후. 자, 이쪽에는 HDMI 케이블 전원, 그 다음에 여기는 어, 각종 어, 컨트롤 버튼이 위치하고 있고, 정말 가벼워요.
떨어뜨리면 망.
정말.
어디 나도 들어보자.
음,
아이패드보다 가벼워.
당연히 가볍지. 부품, 부품이 반은 날아가는데.
아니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말이야.
음.
이 전원 켜놨는데 이거 만지다 쇼트 나면 어떡해?
음.
너 방하고 여기 앞에 좀 난리 나고 좀 어떻게 좀 해봐라.
아니 만지다 쇼트 나면 어떡해?
자, 완성했습니다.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전기는 연결돼 있고, 뭔가? 아, 하단 전기를 넣고 화면이 들어오고, 네, 잘 작동이 되네요. 화면을 음, 지금 소리는 스피커 잭이 없어서 연결은 안 했고요. 화면만 잘 나오는지 외장 아답터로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한 게임 해보죠 뭐. 네, 뭐 이렇게 밝기나 이런 것들 볼륨 조절 되고요. 이게 소스였나 방금 건? 어, 소스였고, 네, 작동 잘 되죠? 선명하고. 오씨, 오호, 오, 네, 네. 자,
뭐 살펴봤다시피 으, 뭐 이렇게 좀 번잡하긴 하나 어쨌든 그 집에서 놀고 있는, 어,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사 대 삼 비율의 외장, 어, 모니터를 만들 수 있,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